여러분 지금 참치덮밥 먹으려고 지하철 타려고 내려가고 있어요. 이게 진짜 조심해야 될 게 주유 패스 쓸 때 그 구글에서 지도를 찾잖아요. 어디 갈지. 아, 방향이 모르겠어요. 다, 다시 킬게요. 아, 적혀있나? 다시 킬게요. 아, 여러분 아까 말하고 있었던 거 참. 그 주유 패스 쓸 때 조심하실 점이 구글 지도 찾잖아요. 찾고 주유 패스도 안 되는 노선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그거 다 잘 확인해서 다니셔야 돼요. 아니면 생도 날리니까 주유 패스 샀는데 아깝잖아요. 음, 그래서 조심해서 쓰세요. 알겠죠? 음, 안 되는 노선이 있으니까. 그리고 버스도 시티버스만 된다는데 그게 무슨 시티버스 중에 뭐가 시티버스인지, 아, 뭐 안에 다니는 거 다 시티버스라 하는데 거기 위에 공지? 에, 공지? 안내에 뭐라고 돼 있냐면 시티버스, 시티버스도 이제 거기 무슨 규정에 따라서 다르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규정이 뭔지를 모르니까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침에 아까 말했다시피 호스트한테 물어봤다가 어떤 다른 손님한테 얻어 걸려가지고 계속 그 얘기 듣고 이거예요. 제가 탈 거. 센, 핑크색 센치 센치 뭐 남아요 뭐 아무튼 주유 패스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래요. 엄청 오래 걸리겠다. 끊을게요. 여러분 주유 패스 찾아서 <laughs> 들어왔어요. 신기해요. 완전 쏙 들어갔다가 딱 돼요. 완전 좋아. 나중에 그거 넣는 것도 찍어드릴게요. 이거 저, 어, 그 역 같은 거 찾을 때 이렇게 찾아야겠죠? 이거 보고 이렇게 노선표 보고 방향 맞는지 내가 가려고 하는 역 방향인지 보고 잘 찾아야 돼요. 저 완전 한자를 모르니까 그냥 그림 맞추기 수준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하면서 <laughs> 어 네모네 하면서 이렇게 찾아요. 저 지금 탈 건데 지금 서서 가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끄, 꺼야 될 것 같아요. 빠빠이. 덮밥 먹으러 let's go. 여러분 츠루하시에 있는 마구로 쇼쿠도에 왔어요. 나 <laughs> 너무 어려워서 입으로 중얼중얼거렸어요. 어, 다행히 열두 시 십 분에 도착해서 완전 뛰어왔는데 이십 분 남았는데도 어, 아리가또 물 주셨어요.
ああ、ください。どうもです。
ご飯足りたんですね。
美味しかったです。
다행히 이십 분 전에 왔는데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가게가 진짜 작아요. 진짜 작죠? 몇, 몇, 몇 사람 못 받아요. 그래서 근데 유명하던데 사람들이 많이 안 오나 봐요. 줄 서서 먹고 이러진 않는데.
다행히 도착해서 지금 방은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 세 번째, 세 번째가 반반덮밥. 이게 비싸긴 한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먹어봐야겠죠. 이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신나요. 근데 저 헤맸는데 살짝 이게 시장이라서 그런지 그 지피에스가 좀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잘 찾았어요. 어, 그리고 아, 오는 길에 봤는데 확실히 두 정거장이지만 오사카에서, 아니 그러니까 도톤보리 중심부 남바역 그쪽에서 두 정거장이지만 떨어져 있으니까 조금 가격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좀 싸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못했던 쇼핑 여기서 조금 보충하고 가보려고요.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시장이라서. 다행히 밥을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또 나오면 킬게요. 여러분 먹어볼게요. 어, 숟가락이 없다. 음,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요. 대박이다. 이거 아, 덮밥이거든요. 일단 어, 대박. 미쳤다. 참치라니. 너무 많이 하면 무서우니까 조금만
気づかないぐらい終わる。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부드러워요. 대박이다.
梅は石焼き焼き飯。
근데 입에서 살살 녹아요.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음, 진짜 맛 보여드리고 싶다. 밥이 안 집혀요. 음, 밥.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양도 많아요. 음, 진짜 맛있다. 음, 대박이야. 그러면은 장, 이건 장 같아요. 좀 재운 거, 재운 거 먹어볼게요. 올려서. 음, 미쳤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부드러워요. 근데 저는 생이 더 시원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밥 집혔다. 음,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음. 여러분 진짜 강추. 이만 오천 원 주고 먹을만 해요. 진짜 신선해요. 진짜. 이까지 참치회 먹어본 적 없는데 여느 참치회보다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최고. 다음은 구운 거 먹어볼게요. 조금 익혀서 안에 좀 그래 살짝 미디움 레어 정도? 음, 음, 이건 또 식감이 어?
와, 눈물. 와, 진짜 매워. 근데 식감이 있다. 음.
あれありますかあの、
음. 이건 식감이 좋아요.
あれも使え使える。
구워서 결결이 느껴져요. 에.
熱いね。
음. 밥에 간이 되어 있어서 달달하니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음, 좀 짜다.
ま あ、そのプロの対価ってやっぱ人はその手の込んだものを、あったかいものと冷たいものあって絶対あったかいものに行くよね。
이거 먹어볼게요. 미소 된장국. 안 보이죠? 음. 음. 미소도 맛있어요. 그래서 대충 다 먹어본 것 같아요.
意外とね、昔はね、飲むだけでね、
세 개, 세 종류. 이거 되게 빨갛다. 이거까지 보여드리고 끄고 이제 먹을게요. 짜잔.
うん、まあまあね、
대박이죠?
まあ、 食 系の やつがあったらまあ、
뒤집어서 먹어야 돼. 헐, 세네. 음, 맛있어. 여기 와사비가 세니까 조심하세요.
はい。マグロの筋
와, 밥이 부족해요. 연어가 너무 많아. 아, 참치가 너무 많아서.
ケン ジに、ケンジにちょっとだけもらう。
맛있어. 음, 네, 먹고 다시 킬게요.
あの、 マグロは火にかけたら。
여러분, 배 터질 것 같아요. 진짜. 방금 먹고 나왔는데 또 제 카메라를 쳐다보시네. 아무튼 방금 먹고 나왔는데 이렇게 진짜 많이 남겼죠. 사진 첨부할 거예요. <laughs> 진짜 많이 남겼죠. 아, 너무 아까워요. 근데 진짜 너무 배불러서 진짜 아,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오천 원치에서 만 원치밖에 못 먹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반도 못 먹었어요. 그래도 생은 다 먹고 생이 제 입맛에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차가워서 생이 생은 다 먹고 육회 진짜 많이 남겼어요. 육회는 진짜 반도 못 먹었다. 그리고 구워준 것도 하나 두 점 있었는데 하나밖에 못 먹고. 근데도 진짜 너무 배불러요. 진짜 너무 아까워서 꾸역꾸역 다 먹었는데 더 이상은 못 먹겠더라고요. 그리고 미련하게 많이 먹어봤자 그쵸? 몸만 상해요. 우와, 당고 팔아요. 당고. 당고 먹어보고 싶긴 한데 지금 배불러서 절대 뭐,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저녁까지 배 터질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었어. 아니 왜 이렇게 양이 이상하다. 그렇게 아, 제 평소 양보다 더 덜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배불러요. 근데 중간에 사실 조금 너무 붉은 살 생선이다 보니까 조금 느끼하잖아요. 그래서 좀 먹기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진짜 배 터질 때까지 먹기는 했어요. 꾸역꾸역. 진짜 힘들었어요. 여러분들 혹시 오시게 되면 저처럼 처음 도전하시거나 잘 못 먹는 사람은 그냥 맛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저는 제 다음에 만약에 온다면 일 번 메뉴, 그러니까 그냥 육회 말고 일 번 그냥 생, 생 뱃살덮밥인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걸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거 참고해서 먹으세요. 진짜 많아요. 이만 오천 원짜리는. 그거 뭐지? 반반인데 이만 오천 원이. 여러분 아니 아까 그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반반. 반반이 <coughs> 이천오백 엔이고 <coughs> 따로따로 <coughs> 한 종류만 나오는 게 천육백오십 엔인데 그거 중에 일 번이 생이고 이 번이 육회예요. 그래서 일 번 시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잘 못 먹는 사람이면. 육회가 좀 더 느끼하거든요. 생이 좀 더, 어, 차갑고 이래서 좀 맛있어요. 더. 아, 저기 드럭스토어 아까 갈래 했었는데 늦어서 안 갔거든요. 저기 한번 맨날 가는 거기예요. 한번 갔다 가야겠다. 그러고 지금 저는 아, 입술도 좀 발라야겠다. 아, 길을 거, 아, 저기서 건너야 되는구나. 저 빨리 뛰어가서 건널게요. 어, 여기 들어갔다가 나갈 거고 지금 시텐노지 절 거기 구경하려고 하고 있어요. 한번 그런 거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일본까지 왔는데 신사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서요. 그러면 시텐노지에서 만나요. 빠빠이. 여러분 환승하려고 내린, 내렸고요. 바로 그 환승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냥 내려서 내려서 이렇게 계단 올라오면 바로 있어요. 근데 올라오는 계단을 잘 찾아서 와야겠죠? 방향 맞게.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 사실 원래 아까 말했듯이 거기 그 뭐냐 시텐노지 거기 시장에서 싸서 거기서 쇼핑하려 했는데 드럭스토어 아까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음에 드는 거 아직 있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기서 사도 여기서 찍어야겠다. 거기서 사도 계속 하루 종일 들고 다녀야 돼요. 이 가방 이미 다 차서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 샀어요. 그래서 어차피 안에 들-, 시장 들어가서 구경해도 똑같을 것 같아서 그냥 왔어요. 네. 별로 쇼핑하고 싶진 않고 배불러서 그런가 아니면, 아니면 이만 오천 원 날려서 그런가 <laughs> 몰라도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냥 왔고 지금 시텐노지 가고 있고, 근데 갈 때 주의할 점이 시텐노지에서 지금 동물원, 아니 동물원? 아, 아 아까 그 시장 그 쇼, 뭐고 그러 다이 아까 말했죠? 네. 그 참치 덮밥집에서 지금 그 시텐노지 절 가고 있는데 그렇게 갈 때 주의할 점이, 아니 그냥 어디서든 주의할 점이 지하철이랑 제이알이랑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제이알이 기차인가 봐요. 지하철은 그냥 보통 그냥 지하철. 그래서 아까 그 사진 하나 찍었는데 왼쪽 오른쪽 그 기준으로 구분하는 거예요. 알겠죠? 지하, 제이알은 기차인가? 아무튼 기차. 그 다음에 시텐노지 뭐, 아니 시텐노지가 아니라 이런 다른 센치, 제가 지금 타는 게 핑크색이, 타고 온 게 핑크색인데 센치 뭐시 뭐시 이거예요. 제가 타고 온 거. 핑크색. 아무튼 이거 핑크색. 이거 뭐 이런 것들은 다 지하철이고 제이알은 제이알은 기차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저 제이알 타러 갈 뻔했어요. 갑자기. 그냥 혹시나 싶어서 물어봤는데 그건 지하철이라고 저쪽으로 가라 해서 그래서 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잘 조심해서 다니시면 됩니다. 어, 기-, 지금 지하철 환승할 지하철 와서 이제 갈게요. 한 정거장만 가면 돼요. 빠빠이. 음, 시텐노지 근처에 있는 역에 도착했어요. 지금 가고 있는데, 아, 그 제가 아까 지하철 탈 때 지하철에 흰색 천으로 얇게 있는 게 깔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런가 보다 하고 앉았는데 사람들이 거기 안 앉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노약자석을 이렇게 표시하나? 아무 말도 없이. 그래서 어, 눈치 보면서 옆으로 옮겼거든요. 그랬더니 쳐다보고 있던 사람들이 그냥 웃더라고요. 뭐 하는 거냐는 듯이. 그래서 그냥 저도 웃었거든요. 그래서 뭐지 했는데 환승해서 탔더니 노약자석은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그냥 아닌 것 같아요. 왜 깔아놓는지 모르겠지만. 아, 아, 올라왔어요. 여기도 일본 느낌이 많이 나네요. 이렇게 갬성 거리예요. 아, 앞으로 가야 된다. 어, 완전 땡볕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근데 지금 진짜 유월이라서 망정이지 칠월, 팔월 되면 대박이라던데요. 아무튼 이제 도착하면 또 킬게요. 와, 여기 뭐 미국 가노. 나 미국 안 가봤지만 아무튼 저 일단 킬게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애기. 어, 아이, 안 보여.